안녕하세요. 내과식당티비 정석구입니다. 혈압이 높거나 아니면 고혈압이 있을 경우에 집에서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이러한 자가혈압 측정법에 대해서 오늘 내과식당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집에서 스스로 혈압을 측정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우선 첫 번째로 정확한 혈압을 측정함으로써 심뇌혈관 질환의 예방 및 예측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환자분들이 적극적으로 치료에 참여할 수가 있고 또한 약물 치료에 대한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자가혈압 측정을 통하여 자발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하고 생활요법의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정혈압을 측정하기 위한 준비사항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가혈압을 위한 첫 번째 준비사항은 우선 이렇게 이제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 뭐 예를 들면 안방이나 서재 등이 있어야 되고 팔꿈치 높이의 테이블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증된 전자혈압계가 있고 옆에 이것을 기록할 수 있는 수첩 또는 어플 같은 것이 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하루에 네 번을 측정하는 건데요. 아침에 두 번, 저녁에 두 번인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약을 먹기 전에 한번 측정을 하거나 또는 식사 전에 측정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저녁에 두 번 측정할 경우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측정 또는 화장실에 다녀오고 오 분간 휴식을 취한 후에 측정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혈압을 측정하기 전에는 삼십 분 이내에 흡연이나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압을 측정할 경우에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편안한 자세로 혈압을 측정해야 되고, 이 혈압계에 있는 커프가 위팔, 즉 심장 높이에서 착용을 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혈압을 측정하고 나서는 핸드폰으로 찍어 놓거나 또는 혈압 수첩에 측정치를 모두 기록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으로 올바르지 않은 자세로 측정을 할 경우에는 혈압이 조금 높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의자에 기대지 않는 경우 정상의 경우보다 한 오에서 십 정도가 높게 측정이 될 수가 있고, 또한 다리를 꼬거나 이 혈압을 재는 커프와 심장의 높이가 다를 경우에는 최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의 혈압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압을 취할 경우에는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자리에서 오 분 정도 편안하고 조용한 자세로 앉아주시고, 그리고 다리를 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혈압을 잴 때는 이렇게 소매가 있는 옷 같은 경우에는 소매를 걷고 커프를 위팔 상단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좋고, 커프 속에는 손가락 한두 개가 들어갈 정도의 여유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압을 잴 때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하고 팔꿈치를 테이블 바닥에 댄 상태에서 팔의 긴장을 풀어주신 상태에서 혈압을 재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혈압계가 작동 중일 경우에는 움직이거나 말을 하는 경우에는 혈압이 잘못 측정될 수가 있기 때문에 혈압에 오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계가 작동할 경우에는 움직이거나 말을 하시는 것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혈압이 측정이 되었을 경우에는 혈압을 기록할 수 있는 혈압 수첩이나 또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거나 또는 어플에 기록하는 것을 꼭 권장합니다. 측정이 완료됐었을 때 우리가 보통 집에서 지금처럼 잰 가정혈압의 고혈압 진단 기준은 어, 수축기 혈압은 백삼십오, 이완기 혈압은 팔십오 밀리미터 머큐리이고, 반대로 진료실에서 혈압을 측정했었을 때 진단 기준은 수축기 혈압은 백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완기 혈압은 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일 경우에 고혈압으로 진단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자가 혈압을 측정할 경우에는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방법으로 한 번 더 측정하는 것을 권장하고, 동일하게 측정한 혈압을 혈압 수첩에 한 번 더 기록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조금은 귀찮으시겠지만 이 혈압을 가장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은 아침에 이 회, 저녁에 이 회 측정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아침에 측정하는 방법과 저녁에 측정하는 방법 중에 내가 너무 바쁘고 일상생활이 힘드시다고 하신다면 저는 보통 아침에 기상하자마자 화장실을 다녀온 다음에 책상이나 식탁에 오 분 정도 앉아 있다가 이 혈압을 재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바쁘시다고 하신다면 아침 저녁 중에 한 번만 측정하는 것에서 저는 아침 기상 후 바로 측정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집에서 이제 혈압계를 사셔야 될 때는 집에서 사용하기 편리한 전자혈압계를 사도록 권유하고 있고, 우리나라 거와 일본 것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자가혈압계는 정확도가 검증된 기기를 사용하셔야 하고, 또한 이 커프 사이즈가 중요한데요. 본인의 팔 굵기에 맞는 커프 사이즈를 선택해서 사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가정혈압 측정을 위해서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고혈압에 좋은 음식 한 가지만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혈압에 좋은 음식은 기본적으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보통 칼륨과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짠 음식, 알코올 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음식은 바로 비트입니다. 비트는 붉은색의 뿌리채소로 세포 손상 억제와 항산화 작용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 비트 속에는 풍부한 무기질산염, 이를 통해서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국에서 시행한 연구 결과에서는 고혈압 환자에게 사 주간 비트 주스를 먹게 했더니 혈압이 눈에 띄게 감소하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혈압이 높은 경우에 집에서 가정혈압을 측정하는 방법과 고혈압에 좋은 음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그 외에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